치루는 항문 안과 밖을 연결하는 물리적 통로가 생긴 상태로 고름 배출이 멈췄다고 치료가 된 것이 아니라 통로 자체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항문 내부에 생긴 물리적 통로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비롯한 약물로 제거할 수 없습니다. 무엇보다 방치할 경우 단순했던 구조가 복잡하게 얽혀버리는 복잡 치루로 진행되면 수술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재발률도 높아지고 회복기간도 길어지게 됩니다. 따라서 치루는 진단 후 빠른 수술 치료가 중요합니다. 다만 수술이라고 해서 긴 입원이라든지 통증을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최근 치루 수술은 최소 침습적 이중세톤법으로 진행돼서 수술 당일 바로 퇴원 후 일상 복귀가 가능합니다. 세톤법이란 특수한 수술용 실리콘을 삽입해서 항문 근처 고름 배출을 유지하고 괄약근 절개를 순차적으로 유도하는 방법입니다. 특히 이중세톤법은 내괄약근, 외괄약근을 각각 분리해 두 개의 세톤을 삽입, 각 괄약근의 기능과 구조를 고려해 선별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. 따라서 항문 괄약근 기능 손상을 최소화하고 딱 필요한 것만 정확하게 치료할 수 있어 회복이 비교적 빠르고 임상 예후도 안정적입니다. 치료 증상이 시작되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함에도 수술에 대한 걱정으로 병원 찾기를 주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최근에는 의공학 기술과 치료술기의 개선으로 시술처럼 간단히 해결할 수 있을 만큼 복잡 치료로 진행되기 전 되도록 빨리 항문외과 의사, 의료기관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